Come on over. Gonna show you something.
누나.
Don't hesitate, stir up the wave. Don't make me wait, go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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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A sweet escape between my lips. Chase me away, don't you stop. Why does it rain hard as I? Your lips on my lips, saving my life. I'll be your angel when you're down.
야, 내 타프에 떨어진.
Don't you wanna, don't you wanna die? Hey love, that's the wild things. Goosebumps over my body when jumping.
막 이렇게 단어들이 들려? 어, 들려.
아니네. 처음에 나 영어
뭔가
You be drawn into hey love,
딴 애한테 맡기거든요. 이거 이거 가져가고.
Goosebumps over my body when jumping. I think I'm drowning. If I stay with you, you'll be drowning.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영상에 더 예쁘게 담으려고 지금 형님이
I lose my cool when I'm with you.
보세요.
축하합니다.
Don't know what to
축하합니다.
야, 이거 영상에 못 써!
Like nicotine, I can't stop.
아니
축하해!
좋습니다 지금 너무.
어, 지금 좋아.
가리는 사람인지 체크해.
아, 잠깐만.
진짜 안 되네?
이거 안 돼요.
<laughs> 와, 여왕이다!
Don't you wanna
와!
한 명도 안 된 걸로 그냥.
I think I'm drowning. If I stay with you,
근데
어 왜?
<laughs> Hey, love, that's the wild things. Goosebumps over my body when you're jumping. I think I'm drowning. If I stay right with you, you'll be drowning.
뭐.
You be drowning. You be drowning too.
깜짝 놀랄 것 같지가 않아. 형, 갑자기 너희는 관심도 없겠지만 하지만 깜짝 놀랄 거라는 건 무슨 멘트야? <laughs> 약, 이거 약간 깜짝 놀래라고 우리한테 얘기한 거야?
석환아, 커피 여기.
제일 늦게 돌아가게 해놓고
아.
누나, 술 가져와. <laughs>
그죠? 장할까?
네, 형.
저 점심에 한 병.
정윤아, 아, 열심히 해.
너 진짜? 어, 이건 술도 아니야. 오빠 나 젓가락 좀 빌려줘.
큰 걸로 줄게, 큰 걸로 써, 그냥. 왜냐면 계속 써야 되니까.
아니, 나 우리 이것만 하고.
아니 요거 요거. 아, 그래 그래? 아, 너희 할 거 없니? 어, 빼, 빼, 빼. 응. 맛있게 먹어요.
자, 뚜껑이 없어.
어? 너 뭐가 없다고?
뚜껑이 없어.
진짜? 기다려봐봐. 다 기다려.
에이 어딨어요? 화장실이요. 어.
응?
나 이제 열 살이다.
와! 형, 그래도 우리 집에서 이렇게 먹고 취하고 있는 게 마음 편하지 않아? <laughs> 아니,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
그래. 그래, 맞아.
변한 거는 보라야. 어, 왜냐면 저 싸가지는 옛날부터 잘했어.
근데 요즘은
어.
어. 변했어, 사람이.
어머, 어떻게 얘 지금 지금 이, 일부러 지금 화제를 자기 아닌 그 다른 걸로 돌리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우리가 안 넘어가지롱.
우리 어려워.
우리 집들이 같이 했잖아.
어.
자기랑 같이 구경했잖아.
어.
근데 집들이 끝나고 우리 집에 갈 때 얘도 나가는 줄 알았어.
나도 갔는데. 나도 그럴 줄 알았지.
<laughs> 우리랑 같이 나가는 느낌이었어.
같이 나갔어야 되는데.
화롯대를 첫 시화할 때는 지문을 지우고서 불을 붙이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지문 자국이 다 그대로 남는데 저희는 여기다가 발가락을 새겼습니다. 자부형 거니까. <laughs>
나랑 이제 다 같이 가는데.
미미야, 너도 술 마시고 있어?
네.
네.
너 많이 마시지 마.
언니 여기다 술판이에요.
너 나랑 김밥 사기로 했잖아.
네, 어, 언니 나 괜찮아요.
지금 밥하고 있어.
알았어요.
이따 부를게.
난 언제 털어? 에?
누나!
왜 다들 뭘 해?
누나! 김밥 맛있게 싸줘!
이거는 아까 좀 크다고 생각돼가지고 조금 덜.
아이고, 바람이 심상치 않다. 아이고, 의자 넘어졌다.
보드카로
어? 너 에이쉐이드랑 이런 것도 있구나?
다 있어요.
어.
삼천.
오케이.
아, 이제 주방 마감하셨어.
딱 좋다. 아, 균형감 있게 뜬 게 양쪽 다. 아, 먼저 땡겨.
언니 그 그레이 써있는 게 이거 안 돼.
이게 이래서 틀어지는 거야. 양쪽을 똑같이 당겨야 돼.
어, 기능성, 기능성 원단이.
하고 더 쓸까?
오빠, 트레이 써 있어? 어, 트레이 써 있어.
바람이 지금.
다음번에 봐도 처음 봤다고 할 거잖아.
오늘은 저희 팀 오라메디 너무 신나게 놀아서 집에 갈 때 혓바늘 돋는다고, 그래서 팀명이 오라메디인데 오늘은 저희 오라메디 팀들 다 모여갖고 캠핑 중이고요. 이따가 비가 온다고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다 이렇게 타프들을 다 <laughs> 자기 집마다 다 타프 안 친 집이 없어. 그리고 오늘 중앙에서 피크닉 파트너스 square 타프인데 쳐놓고서 불질하고 놀려고 세팅도 해놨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제 세팅은 제 어반포레스트 옐로우 헥사에다가 이번에 러프네이처에서 나온 프로텍트 쉘터, mesh형 모기장 shelter 같이 세팅해서 어저께 밤에 엄청 신나게 놀았어요. 이 안에 거의 한 열, 열 한 세네 명 같이 들어가서 놀았나 봐. 그래서 이렇게 모기장 shelter, 프로텍트 shelter에다가 안에 테이블이랑 세팅해서 놀았고, 제 좋아하는 제 느낌의 이런 오일 램프들이랑 해서 딱 세팅해 놨고, 요거는 요번에 제가 구입한 테이블이에요. 이 shelter 만든 러프네이처에서 나온 테이블인데 요 밑에 다리 두 개가 빠져서 작은 테이블이 되기도 하고 큰 테이블이 요 중간에 커넥터가 또 있는데 요게 또 되고, 여기다가는 flat burner 넣어서 쓸 수 있는 one unit, two unit 다 가능하게 해서 만든 버전이에요. 그래서 너무 이뻐서 제가 이번에 구입을 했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제 세팅하고도 칼라하고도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중앙에 square tarp 쳐놓고, 예, 저희 팀원들이랑 모여갖고 딱 놀 거고, 여기는 피크닉 파트너스 저희랑 같이 이렇게 mesh shelter를 치셨어요. 이거는 피크닉 파트너스에서 나온 하이브라는 mesh shelter고, 피크닉 파트너스 타프, square 타프 사이즈에 맞춰갖고 얘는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들어가 바깥에서 보셔도 이렇게 라인 따라서 만들어 놓고 안으로 들어가도 공간 자체도 완전 이렇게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쳐져 있는 거 안으로 내려보러 들어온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주변 다 보이고. mesh shelter가 써보니까 너무 좋은 게 공간에서 놀면서 바깥이 보이고, 어, 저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싹 돼 있고, 여기는 우리 난태 형님 사이트. 밀리터리 좋아하시고 블랙 밀리터리 느낌이라 가죽 제품을 또 워낙 만드시는 걸 좋아하셔서, 그래서 우리 형님은 이 가죽 제품도 너무 좋아하시고 또 가죽 공, 본인이 직접 다 가죽을 공예를 하세요. 그래서 지금 요것도 요 커미체어 활대 같은 경우도 형님이 다 완전히 요렇게 가죽으로 싹 감아 놓으셨고, 테이블 뭐 이, 이것도 우리 형님이 직접 고안하셔서 만드신 건데, 이게 카메라 클램프인데 요거 이렇게 해서 요런 폴대에다가 얹어서 만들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 여기도 보시면은 요 밑에도 예, 요 테이블에다가 사이드처럼 쓸 수 있게, 예, 우리 형님이 이렇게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세요. 예. 네. 형님 사랑합니다. <laughs> 여기도 요 테이블도 이렇게 형님이 다 가죽으로 쌓아 놓으신 거예요. 우리 형님이 이 가죽을 너무 좋아하셔서 가죽 땡기다가 실 땡기다가 방아쇠 수지 증후군이라고 손가락에 병이 걸리셨대. <laughs> 다 살살 땡기세요. 가죽 좋아하셔도. 이런 식으로 완전히 우리 형님 블랙, 진짜 블랙 세팅 최고시거든요. 블랙 세팅에 이 모든 거 다 여기 있는 거 다 형님 만드신 거예요. 요 박스에다가 붙인 가죽들도 그렇고 앞에다가 수납할 수 있게 저렇게 다 꽂는 것도 다 만들어 놓으셔서 진짜 멋있어요. 텐트는 루트 베이스 확장해 갖고 공간감 있게 한쪽은 한쪽도 저렇게 쓰시고 앞에도 이렇게 음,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또 카이 형님이라고, 요건 형님은 또 스노우피크 없으신 게 없으세요. 요거는 타키비 타프, 타키비 타프 딱 모양 내갖고 싹 저희가 간지나게 잡아놨죠. 그리고 또 앞에도 형님이 또 요리도 좋아하셔서 아이지티 세팅도 딱 길게 하셔갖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식구들이랑 같이 이제 먹는 사람들이 이렇게 아까 찍었는데 아침에 브런치 카페 한번 만드셔갖고 <laughs> 브런치 카페 시작했다가 포차로 변한 <laughs> 낮술 조장한 카페였어요. 이거 좋아요. 에이제이도 최고예요. 예. 이게 저희가 지금 놀려고 중앙에다 타프 하나 쳐놓고 불질할 건데, 요게 에이쉐이드라고 그래갖고 폴대에다가 올려갖고 한쪽 바람 맞거나 뭐 사람들 프라이버시하게 막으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너무 좋아요. 이거는 하나 있으면은 아무 타프에나 그냥, 그냥 붙여서 쓰면 돼. 옆에 또 옆에 사이트 애들이 꼴 보기 싫다 그러면 팍 쳐놓고, 어, 딱이지.
아, 이거는 진짜 나도 사고 싶은데 우리 누나가 만들어야 사지 뭐. 이씨. 여기는 물건이 없어, 피크닉 파트너스는. 그리고 여기는 또 피크닉 파트너스의 우리 big user, 피크닉 파트너스 물건은 모두 사시는 우리 대배우 <laughs> 최정윤님.
나 여기서만 대배우 소리 듣잖아.
아, 너 우리 중에 대배우지.
아, 연기 안 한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
연기하자 이제.
아하.
어, 빨리 시작하자.
일이 없어요.
예, 요, 요즘에 캠핑 너무 좋아하셔갖고 우리 지우랑 잘 다니시고, 요 스퀘어 타프에다가 안에 아시메트리 텐트 치고 앞에 세팅.
아시메트리.
아직은 세팅에 대한 게 없어.
없어요. 개념이 없어요, 아직.
<laughs> 어, 막 세팅이야. 어떡할 거야?
저요?
<laughs> 어.
대리만족 하잖아. 옆집 보면서.
<laughs>
오빠네 집 보면서. 대리만족.
즐겨.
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지석이네는 요렇게 해갖고 나랑 똑같이 어반포레스트 옐로우 헥사, 아, 각, 뿔 쫙 올라가게 각 나오게 쫙 잘 쳤고, 하임플랜이 또 요 레드 검정 요 딱 배색되게 바로 우리 정윤이 사이트랑 비교가 되게, 어? <laughs> 얼마나 깔끔하게, 예. 얘는 이렇게 싹 깔끔하게 해서 아침에 커피도 내려줬고,
나, 나 이것도 있는데, 나도 똑같은 거.
아, <laughs> 아, 아, 아.
나도 이거 있다고. 똑같은 거.
<laughs> 아니, 정윤이가 이번 주 생일이어갖고 어저께 우리가 케이크 해줬는데 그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laughs> 여기서 러프네이처 사장님이 안절부절하다가 하나 뺏겼어요.
비교해주세요, 저기랑.
<laughs> 사장님, 사장님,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주신 거죠?
아니, 계산은 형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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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제가 해야 된답니다. <laughs> 예, 그래갖고 지금 정윤이가 원래 이거 엄청 갖고 싶었대요. 근데 그냥 생겨갖고 너무 좋아. 우리 근데 어저께 저거 모자로 썼어. 아이언 마스크로. <laughs> 예, 이렇게 세팅돼 있고, 여기 마지막으로 우리 카니네 요토에다가 애기들 지금 놀이방이에요. 우리 애기들 지금 저 안에서 아빠 엄마들 놀라고 안에서 자기네들끼리 싹 놀고 있어요. 한번 살짝 방해하러 들어가 볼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잘 놀고 있나?
아니야. 어른 트리인데.
알았어, 미안해. <laughs> 그래서 오늘 딱, 아, 네, 알겠어요. 누나 두부 갖고 올게요. 제가 두부김치 준비해갖고 지금 누나가 막걸리 꺼냈다고 두부 갖고 오라고 합니다. 어, 어, 누나 조심해. 저희는 또 낮술 먹으면서 신나게 놀 예정입니다. 모두 캠핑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우야, 네잎클로버 찾고 있어? 보여?
아니에요.
내 딸이에요.
<laughs> 찾아보자, 삼촌하고.
삼촌, 삼촌 하지 말지 말고. 살살해요. 애들 아파해요. 나 네잎클로버 찾았어!
나 네잎클로버 찾았어? 우와! 우와, 진짜 세 개다. 오! 아니, 아니.
네잎클로버 찾았어!
네잎클로버 만들어줬어 내가. 네잎클로버 만들었어? 행운은 만드는 거야?
자기 발바닥에 땀이 안 나. 기름이 안 됐나? 아,
손에 기름기가 없어서 그래.
어머, 이건 네잎클로버가 있는 김밥은 이 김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영국에서 시작한 김밥으로 <laughs> 이 김밥을 먹은 사람은 바로 삼십 줄을 싸서 <laughs> 옆집에 돌려야 되면서 두 번째 받은 사람은 <laughs> 행운의 김밥.
라면 삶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먹겠습니다.
음, 라면도 먹겠습니다.
생겼다. 아, 김, 이거 매운 오뎅인가? 어, 매운 오뎅. 우리 남편 없어서 너무 좋다.
어, 아, 니네 남편 장작 사러 갔지?
어.
그리고 또 뭐 사온대?
라면 사오라 그랬어.
이건 무슨 표현이죠? 그럭저럭 뭐 한 먹을만해.
왜 칭찬이야? 나도 그래,
표현해.
최선한테 그게 최상급의 표현이야.
나도.
표현이.
그러니까 나도 그래.
빨리 가!
지우가 얘기했는데 아이는 자기 얘기하는 줄 알아.
빨리 가! 손만 들어요!
아이는 어떤 하자 그랬는데 갑자기
아, 야, 내가 아니라고!
리야, 저쪽 가서 놀아.
우리 아이디어 우리
나 혼자 당할 수 없어!
또 해나오는데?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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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촌이한테 들어가. 이 삼촌. 이 삼촌이야, 이 삼촌. 얘, 너희 내가 제일 만만하구나.
네, 만만하시네요. 아주 가요. 건드려! 아우,
엄마 거 너무.
오우. 두부, 두부 내가 사왔어? 잊지 마.
맛있어요.
들기름이 신의 한 수인데 어떡하지?
너 나보다 네가 더 가깝잖아. 원래 원래 그 서 있는 사람 가까운 사람 갖고 오는 거야.
지우야, 행운은 만드는 거야. 그러면서 네잎클로버를 만들어줬거든. <laughs> 아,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 나도 앉아서 꽤 찾았는데 없어.
아, 비 안 올 것 같아.
하나를 부쉈어요.
그래서 먹는 건 언제 먹어요? 이따가 한 다섯 시에 오면 돼요?
기다려.
막 이렇게 단어들이 어 들려.
들려? 아이니는 처음에 나 이거 영어.
아, 비가 왜 이렇게 오는 거야? 오.
네, 오늘은
누나.
어머, 원피스네. 똥도 보인다.
아, 아까 근데 쟤네가 석하나, 이거 저거 인생도 좀 거야.
누나.
너 아까 거기야? 인서야? 근데 이